그래서 맞춤형 뭔가를 해서 갑자기 떼돈을 벌어. 맞춤형 뭔가를 해서 입사시험에서 턱 붙어. 금방 무너질 거 아닙니까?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한 직원하고 하루에 포인트 빡 찍어서 거기에만 집중하고 나머지는 루틴으로 처리하는 이런 사원이 진짜 시성비 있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T T1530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김익한 교수입니다. 이 효율의 원뜻은 뭐냐면요, 투자한 것이 십이야. 근데 내가 만들어낸 아웃풋이 백이야. 이걸 효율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자꾸 무엇인가를 절약하는 것, 내가 그것을 조금 하고 큰 성과를 내는 것, 이런 것을 효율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오, 나는 기초 공부를 충분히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백이십만 원짜리 부동산 투자와 관련된 강의를 들었고 부동산 투자를 했더니 무려 십억의 차익을 얻었어. 이거요, 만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한 사례예요. 그 사례만 보고 나는 효율적인 공부를 하고 효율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 이런 선택을 해서 꽝이에요. 여러분들 다 그 백이십만 원 돈만 날립니다. 기본을 쌓는 것을 하면 여러분들은 효율적인 사람, 효율적이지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엄청 크다는 거예요. 이거부터 버리셔야 됩니다. 효율은요, 기본적인 자신의 능력을 전제로 하고 그 상태에서의 효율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거의 요행을 바라는 차원의 효율, 그 효율의 개념은 저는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에서 나온 시성비라는 개념은 제가 지금 우려하는 그런 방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맞춤형 뭔가를 해서 갑자기 떼돈을 벌어. 맞춤형 뭔가를 해서 입사시험에서 턱 붙어. 맞춤형 무엇인가를 해서 회사의 일을 잘해. 가끔 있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거요, 근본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게 현실에서 이루어졌다 그래도 어떻게? 금방 무너질 거 아닙니까? 제 얘기 듣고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그런 의미의 시성비는 큰 문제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시성비의 진짜 시성비는 뭘까요? 저는 사실 다른 답을 갖고 있습니다. 힘을 주고 빼는 리드미컬한 삶이라는 답을 제가 갖고 있는데요. 리듬을 탔을 때 비로소 집중이라는 걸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세 시간 동안 집중해서 공부했어. 저는 전 세계에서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실제로 삼십 분밖에 안 되니까. 집중을 푸악 했다가 음악 듣고 푸악 쉬었다가 이 리듬감. 자, 회사에서 일을 해요. 하루 종일 일을 하는데, 어, 내가 오늘 일할 것은 전체가 이거, 이거야. 요 한 시간 반 동안 하는 일이 오늘 전체 일 중에서 가장 포인트가 되는 일일 것 같아.
이거를 캐치했어요. 그러면 오전에는 예열 시간이에요. 그 일을 끝냈어요. 오후에는 어떻게 한다고? 루틴한 일 있죠. 머리 안 써도 되는 일. 이런 거 오후에 처리하고 그러고 퇴근하시는 거예요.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한 직원하고 하루에 포인트 빡 찍어서 거기에만 집중하고 나머지는 루틴으로 처리하는 이런 사원이 당연히 훨씬 승진 빨리 합니다. 이게 제가 얘기하는 리드미컬한 삶이에요. 우리가 미련하게 노는 거 다 빼고 시간만 왕창 들이는 게 그것이 나의 인생의 시성비다. 이런 생각하시면 큰 탈나입니다. 거꾸로 요행을 바라는 것을 시성비라고 착각하셔도 큰 탈나요. 시성비의 진짜 의미는 리듬을 타고 힘 빼고 힘주는 걸 할 줄 알아야 돼. 이것은 전략적 인간임을 의미해. 전략적인 삶을 살고 전략적인 일상을 살고 전략적인 행위를 하는 사람이 진짜 시성비 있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이 도망가서 그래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아니 뭐 짧게 하고 하하하고 뭐 짧게 하고 하하하고 인생이 그런 거지. 깊이 술 먹고 이야기를 나누잖아요. 다 우리 젊은 친구들 마음속에 정말 큰 고뇌가 있습니다. 미래가 안 보여요. 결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나의 기반을 잡아야 될지 아무도 가르쳐준 적도 없고 길이 열려있지도 않고, 그러니까 사람이 무지하게 불안해지는 거예요. 자, 어떤 대응만 가능할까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엄청 시니컬해지고요. 그러니까 표출이 그래 진지충들아 열심히 살아, 난 아니야. 속으로는 나도 열심히 살고 나의 인생을 개척해 가야 돼. 막 걱정이 꽉 차 있어요. 표출로 모든 걸 쇼타임으로 처리하는 그런 것을 추구하는 듯하게 보인다고 저는 해석합니다. 문제는 걔가 습관화되는 거예요. 습관이 되기 전에 자기를 바로잡으려고 노력은 해주셔야 돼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조금 긴 시간 이야기도 좀 나눠보고 혼자 여행 가서 좀 생각도 해보고 이런 것을 살짝살짝 삽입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다가 인생 몰라요. 뭔가의 타임 같은 게 옵니다. 평상시에 숏의 fun에 내가 너무 빠져있어. 너무 자괴하지 마세요. 우선은 좀 냅두고 그러다가 찬스가 오면 그때 좀 매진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세상의 유리계단이라고 해서 자기 자신을 완전히 포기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시성비를 기왕에 하는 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내가 정말 투자할 만한 거, 거기에다가 몰빵하는 거를 시성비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정말 그 경향의 시성비에 대해서는 찬성입니다. 영화를 보는데 영화를 이것저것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봐. 습관이야. 이거보다는 조금 세게 돈을 줘도 정말 괜찮은 영화를 정말 괜찮은 영화관에 가서 일 년에 두 번 봤어. 이걸 시성비로 생각하는 삶을 저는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우리가 무지하게 노력하고 성공하려고 그러잖아요. 이유는 아, 멋있게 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멋있게 사는 거는 우리에게 부의 총량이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 성에 살고 싶어요? 아니면 냄새 푹푹 나는 움막 같은 데서 살고 싶어요?
성에 살고 싶어야 된다고 저는 믿어요. 그런데 그것을 일상 전체로 하진 못하지 않습니까? 시성비라는 개념이 우리의 어떤 순간의 기쁨이 그 성에 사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일 수 있다면 저는 그것을 선택하기를 권하고요. 그런 시성비는 우리 삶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런 실천의 하나라고 저는 봅니다.